안녕하세요. 오늘은 1995년 개봉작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영화 아직 안 보셨다면 정말 강력 추천해요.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는 사진작가 로버트 킨케이드와 평범한 주부 프란체스카의 짧지만 강렬했던 사랑을 그린 영화입니다. 잔잔한 풍경과 두 배우의 뛰어난 연기가 어우러져 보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작품이죠. 특히 영화 속 배경인 메디슨 카운티의 풍경은 정말 아름다워요. 마치 한 폭의 그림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죠. 영화는 프란체스카의 시선으로 전개됩니다. 남편과 아이들을 잠시 떠나 혼자 남겨진 프란체스카는 로버트를 만나게 됩니다. 짧은 만남 동안 두 사람은 서로에게 깊이 빠져들고 잊을 수 없는 사랑을 나누죠. 영화를 보는 내내 두 사람의 감정에 몰입하게 되고 그들의 선택에 대해 함께 고민하게 됩니다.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는 단순한 로맨스 영화 그 이상입니다. 사랑, 선택, 그리고 인생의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영화죠. 특히 프란체스카가 마지막 순간에 내린 선택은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는 여운을 남깁니다. 이 영화를 보고 나면 삶의 소중한 순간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될 거예요. 만약 아직 이 영화를 보지 않으셨다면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. 잔잔하지만 강렬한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다시 한번 그 감동을 느껴보는 것도 좋겠죠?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, 잊지 못할 영화 한 편으로 기억될 거예요.